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이제껏 이 모든 진리를 알고 안팎으로 실천해 왔지만 때가 위태로우니 나는 잠시도 멈추지 않고 여러분의 주의를 환기시키려고 합니다. 여러분을 자주 일깨워 방심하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내게 주어진 임무입니다. 나는 살아있는 동안 이 일에 충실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하게 일러주신 대로 나는 조만간 내가 죽게 되리라는 것을 압니다. 내가 특별히 바라는 것은 여러분이 이 모든 것을 문서화했으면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여러분이 언제든지 찾아볼 수 있게 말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재림과 관련된 사실을 여러분에게 제시할 때 별에게 빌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 일을 미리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빛을 받아 찬란하게 빛나는 예수를 우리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때 장엄하고 영광스러운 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가 사랑으로 구별한 내 아들, 내 모든 기쁨의 근원이다. 우리는 거룩한 산에서 그분과 함께 있었습니다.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음성을 우리의 두 귀로 똑똑히 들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확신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예언의 말씀이 우리에게 확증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 말씀에 주의를 집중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두운 시절, 곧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벽이 와서 새벽별이 떠오르기를 기다리던 시절에 여러분이 만난 한 줄기 빛입니다. 여기서 꼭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은 사적인 의견을 제시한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언은 사람의 마음에서 꾸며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언은 성령께서 사람들을 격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할 때 생겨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내용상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12절부터 15절, 죽음을 예감한 베드로의 권면이에요.
사도 베드로는 1절부터 11절을 통해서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신자들의 삶의 바른 모습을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12절부터 15절을 통해서요, 이러한 권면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요. 메시지 성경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을 자주 일깨워 방심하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내게 주어진 임무입니다. 나는 살아있는 동안 이 일에 충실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하게 일러주신 대로 나는 조만간 내가 죽게 되리라는 것을 압니다. 내가 특별히 바라는 것은 여러분이 이 모든 것을 문서화했으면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여러분이 언제든지 찾아볼 수 있게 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즉, 사도 베드로는 자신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저는요, 성경의 인물 중에서 특별히 구약에서는 다윗 왕을 존경하고요, 신약에서는 사도 베드로를 존경합니다. 제가 다윗 왕을 존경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의 삶에 참 굴곡이 많았어요. 넘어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할 때마다 이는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했던 인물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회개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멋있어서 저는 다윗 왕을 존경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존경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사도 베드로의 끝이 너무나도 아름답기 때문인 거예요. 보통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기 위해서는요, 그 사람의 끝 모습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의 끝 모습은요, 너무나도 아름다웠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요, 무엇에 열심을 다하는 줄 아십니까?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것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아니라 자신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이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전하는 것에 집중하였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사람은요, 자신을 높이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신이 드러나는 것을 즐겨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이 다가왔을 때 너희가 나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전한 예수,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기를 원하고 내가 떠난 뒤에도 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너희가 이것을 문서로 남겨서 계속해서 상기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모습을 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도 그러했으면 좋겠어요. 말일묵을 통해서 김기웅이라는 이름이 남는 것이 아니라 제가 전한 예수님이 남았으면 좋겠고요.
저의 삶을 통해서 김기웅 목사가 남는 것이 아니라 제가 전한 그 복음이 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이름보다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 모든 것들을 꿈꾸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자, 둘째, 16절부터 18절 변화산 사건의 목격자로서의 증언이에요. 우리 16절의 말씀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있었던 거짓 교사들이요, 사도 베드로가 전한 이 말이 교묘하게 만들어진 거짓말이다 라고 이야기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베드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야, 나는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친히 목격한 그 일을 이야기한 거야 라고 담대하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7절 그리고 18절에 마태복음 17장에 기록된 변화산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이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확인할 수 있냐면요, 변화산 사건을 경험하고 이것을 통해서요, 베드로는요, 확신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이 확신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수군거림과 흔드는 그러한 이야기가 이의 삶에 영향을 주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저와 그리고 여러분이 사도 베드로와 같은 목격자의 삶이 있기를 원해요. 즉, 신앙적 체험이 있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우리가 자꾸 세상의 메시지에 흔들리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러한 체험이 없기 때문인 거거든요. 이 일에 대한 목격자적인 삶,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체험이 있는 그런 하루가 되고 이러한 체험을 구하는 그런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예요. 19절부터 21절 성경의 예언을 통한 확신입니다. 19절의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확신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예언의 말씀이 우리에게 확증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 말씀에 주의를 집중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변화산 사건의 체험은요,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확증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구약 성경을 통해서요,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할 메시지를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약속을 확증한 사건이 바로 변화산의 사건이라는 거죠. 자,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구약의 그 예언의 메시아가 예수님이라는 것이 확증됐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재림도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재림이 거짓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재림은 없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요, 사도 베드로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야, 아니야. 예수님의 재림은 있을 거야. 왠 줄 알아? 예수님께서 구약에 말씀하신, 예언하신 메시아이기 때문인 거야. 이 구약의 메시아가 예수님을 통해서 확증되었고, 예수님이 그 구약의 메시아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하신 이 재림의 사건도 우리의 삶 속에서 분명히 일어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집중해야 하는 말씀이 있는데 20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이한 것이 아니다라는 이 표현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을 자신 마음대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요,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큐티는 매우 좋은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정말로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어요. 큐티는요, 분명한 성경의 해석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돼요. 성경은요, 무엇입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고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즉, 성경이 의미하고 있는 분명한 목적과 뜻이 있다는 겁니다. 큐티는 그것을 발견하는 시간이에요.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말씀을 변질시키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렇기에 이 말씀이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해석을 해주는 그런 성경학자들 혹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회자들의 그러한 설명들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항상 이야기하죠. 개인의 큐티가 있고 나서 이 말이목을 통해서 이 큐티의 기준을 확실히 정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20절의 말씀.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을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라는 이 말씀에 걸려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요, 먼저 큐티를 할 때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세요. 하나님, 제가 오늘도 말씀을 읽기를 원하는데요, 저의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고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 안에 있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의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요, 말씀을 묵상하세요.
그 다음에 거기서 멈추지 말고요, 말일묵을 통해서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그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인지를 확인하면서요, 내가 묵상한 것과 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그 본래의 뜻을 맞춰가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나도 힘들어도 이 본문 해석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말일묵이 중요한지 조금 아시겠죠? 이러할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이 예언이 우리의 삶에 한 줄기의 빛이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상황 속에서 한 줄기의 빛이 있으면 이 빛을 향해서 쭉 나아가잖아요. 희망이 생기고 목적이 생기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언이 예언다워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 때 이것이 우리에게 한 줄기 빛이 되고 우리는 그 빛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요, 그 말씀이 원하는 본래의 뜻을 찾아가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요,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끝이 아름다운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더욱더 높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 안에 신앙적 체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목격자적인 삶이 우리 안에 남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그 누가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아니야, 하나님은 살아계셔 라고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그러한 경험이 우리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말씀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여 주시고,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생각으로 그것을 마음대로 해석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며 바른 복음을 그리고 온전한 뜻을 알아가는 그것에 열정을 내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심으로 우리의 삶의 한 줄기의 빛을 발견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그리고 말씀을 사사로이 푸는 것이 아니라 바른 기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이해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